It's time to shine brighter than the starlight. 빛나고 싶다만 먹은 이곳은 말야, 저 하늘의 별보다 땅 위의 별이 많아. 모두 널 지나간 게 과연 할 수 있을까? 덜컥 겁이 났지만 still I lift me up. 마법 같은 건 존재하지 않는 세상. 더 짙은 발끝 내게 주문을 걸어봐. 당당해지자, 꺾이지 말자, 해낼 수 있다 라고. Yeah, it's not a fantasy. 현실은 가로등등 그림자 위에 서 있지. 그래도 느껴 조금씩 밝아지는 이 느낌. 사라지면 없지. 언젠간 여기를 덮을 거야 반드시. 힘의 날 불어대는 바람 따위에 지지 마. 불빛을 꺼뜨리지 마. 에이, 괜찮아. 되고 있어. Live it up. 매일 바라던 내가 될 수 있도록. 안 된단 말 나의 거짓말 따위에 속지 마. 이 뜨거움을 잃지 마. 시간 지나서 문득 떠올렸을 때 빛나줘서 고맙다 기억해. 불어 꺼뜨리지 마. 누군가는 품고 누군가는 놓고 이곳은 다시 한번 거는 혹은 이어 난 조금씩 사라지면 없지. 언젠간 여기를 덮을 거야 반드시. 힘의 날 불어대는 바람 따위에 지지 마. 불빛을 꺼뜨리지 마. 에이, 괜찮아. 되고 있어. Live it up. 매일 바라던 내가 될 수 있도록. It's time to shine brighter than the starlight. It's time to shine brighter than the moonlight. 아직 힘이 안 나.
보잘것없겠지만 그래도 꿈꾸는 날 절대 꺼뜨리지 않아. Oh, 내려놔 넘어서 미래로 가. 매일 바라던 내가 될 수 있도록. 안 된다는 말 하얗게 지는 밤 휘둘리지 않아. 기대해줬던 나는 나. 시간 지나서 문득 떠올렸을 때 빛나줘서 고맙다 기억되도록 내리지 마.
와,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희 하이키와 함께하고 계셔 주신데 우리 멤버들 좀 더 가까이서 만나러 좀 앞으로 나가볼까요?
좋아요.
비가 오니까 다들 조심하시고요.
조심하고요. 여기 구멍도 조심하실게요.
맞아요, 조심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즐거우신가요? 아, 정말 리허설 할 때까지만 해도 몰랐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희와 함께 해주고 계시네요.
여러분 저희 보러 오신 거예요?
같이 즐기러 와주신 거잖아요.
맞아, 맞다고 하시는 것 같은데 다 왔으니까 그럼 단체 인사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둘, 셋. 그러면 안녕하세요, 하이키입니다.
진짜 모여서
좋아요, 모여서 2024 BOF 빅 콘서트 여러분 저희 하이키와 함께 즐길 준비 되셨나요?
와. 근데 부산에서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있으니까 정말 너무너무 좋은데요. 우리 멤버들 부산에 오면 꼭 하고 싶다고 했던 것들이 있어요. 한번 소개해볼까요?
저 있어요.
뭐예요?
바로 일단 첫 번째, 부산 하면 바다가 너무 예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멤버들이랑 해운대도 가고 싶고 광안리도 너무너무 가고 싶었어요.
좋다. 저는 맛있는 거 다 먹고 가려고요.
어떤 거요?
부산에는 꼼장어랑 회랑 국밥이 진짜 유명하다고 들었거든요.
다 먹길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저는 사진 찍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view가 예쁜 카페도 가고 뭐 바다도 가고 해서 어디서든지 이렇게 부산 예쁜 거 이렇게 아름답게 사진 찍고 싶은데.
맞아요. 다 좋지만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부산의 가장 큰 장점, 저희 하이키와 여러분이 같이 즐길 수 있는 BOF 아니겠어요?
맞아요!
<laughs> 그럼 저희 하이키와 함께 지금부터 BOF에서 놀아봅시다! Let's go, let's go! 가보자고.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제발 살아남아줬으면. 꺾이지 마, 잘 자라줘. 온몸을 덮고 있는 가시 얼마나 힘이 들었으면 견뎌내줘서 고마워. 예쁘지 않은 꽃은 다들 골라내고 잘라내. 예쁘면 또 예쁜 대로 꺾어 언젠가는 시들고 yeah. 버려두지를 못해. 그냥 가던 길 중간 어렵게 나왔잖아. 악착같이 살잖아. Hey. 나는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삭막한 이 도시가 아름답게 물들 때까지 고개 들고 버틸게 끝까지. 모두가 내 향기를 맡고 취해 웃을 때까지. No, I'm not going down, I'll be alright. I'm only going up and I'ma be alright. Hey. 내가 원해서 여기서 나왔냐고. 원망해봐도 안 달라져 하나도. 지나고 돌아보면 앞만 보던 내가 보여. 그때그때 잘 견뎌냈다고 생각 안 해. 정말 믿었다고. 바람이 불어와 햇살을 되려 해도 자꾸 벌레들이 나를 괴롭히고 파고들어도 언제나 굴하지 않고 쓰러지지 않은 난 어렵게 나왔잖아. 악착같이 살잖아. 나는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삭막한 이 도시가 아름답게 물들 때까지 고개 들고 버틸게 끝까지. 모두가 내 향기를 맡고 취해 웃을 때까지. Keep it up. It's a song for you and I. Celebrate life, celebrate love. Yeah. 나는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삭막한 이 도시가 아름답게 물들 때까지 고개 들고 버틸게 끝까지. 모두가 내 향기를 맡고 취해 웃을 때까지. Keep it up. No, I'm not going down, I'll be alright. I'm only going up and I'ma be alright. Hey, keep it up. No, I'm not going down, I'll be alright. Yeah, I'm And I'ma be alright. Hey.
이대로는 아쉽다. 바로 다음 곡 저희 하이키 Heart Light 가볼까요?
가봅시다!
갑시다. 안녕. 반가워요, 여러분.
반짝이는 햇살에 사랑 나를 부르네. It's too close. 설레는 여행 어서와 함께 출발. 해안을 달려 all the time. 바람결에 날리는 해 yeah. 일렁이는 내 맘도 dance yeah. 저 푸르른 파도 소린 Delight, delight. 여기는 paradise 켜지는 hot light. 너와 난 그 넓은 바다가 될 거야. 눈앞에 bright side 두근대 hot light. 너와 난 빛나는 태양이 될 거야. 너와 난 눈부신 샛별로 뜰 거야. 너와 난 영원한 우리가 될 거야. 하얀색 모래 위 함께 뛰어볼까. 자유롭게 like butterfly. 기타를 치며 노래를 불러볼까. 조금은 틀려도 좋아. 상쾌하게 울리는 left, yeah. 둘러앉아 즐기는 게임, yeah. 꽃 피우는 우리 얘기 Delight, delight. 여기는 paradise 켜지는 hot light. 너와 난 그 넓은 바다가 될 거야. 눈앞에 bright side 두근대 hot light. 너와 난 빛나는 태양이 될 거야. 너와 난 눈부신 샛별로 뜰 거야. 너와 난 영원한 우리가 될 거야. 석양이 지는 밤 옷장이지 campfire 쏟아지는 유성 아래 우리 매 순간 highlight 꿈꾸는 hot light 발 닿는 곳마다 낙원이 될 거야. 무조건 firelight 붉어진 hot light 너와 난 빛나는 불꽃이 될 거야.
너와 난 영원한 우리가 될 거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